쓰리디 펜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창의적인 파티 액세서리, 폰 케이스, 외모를 바꿔주고 예쁜 반지와 신발도 고쳐주죠. 쓰리디 펜 만들기와 라이프 핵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안 돼! 인터뷰에 늦었어요. 큰일 났다. 하지만 삼 초 만에 옷을 갈아입을 수가 있죠. 메이크업도 금방 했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 바로 액세서리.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남은 시간에 하나를 만들어 볼까요? 가자, 쓰리디 펜! 마커를 마스킹 테이프로 감싸고 쓰리디 펜에 링 모양을 만들어요. 나뭇잎 디자인을 하고 마커에서 떼어냅니다. 두 개를 만들어줄게요. 우와, 이 반지 좀 보세요. 쓰리디 주얼리 작품이네요. 아름답고 제 옷이랑도 완벽하게 맞아요. 안 돼, 인터뷰 늦었는데요? 다섯 시? 티타임이에요. 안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컵인데 이걸 떨어뜨리다니. 불쌍한 컵. 내가 도와줄게. 쓰리디 펜으로 부러진 컵에 손잡이를 그려주세요. 두께를 더해주면서 원래 모양을 복구해줄게요. 컵을 살려냈어요. 다시 새 것처럼 되었네요. 다 쓰리디 펜 덕분입니다. 가장 좋은 컵 닥터예요. 폰 케이스를 바꾸고 싶어요. 하지만 액세서리들이 마음에 들지 않네요. 꽃은 너무 재미없고 어떤 게 좋을까요? 영감이 필요해요. 와, 티비에 피카츄가 나오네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에요. 좋은 아이디어네요. 저만의 피카츄 폰 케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종이에 케이스 모양을 그리고 투명 테이프로 프린트한 그림을 맞춰서 채워줄게요. 쓰리디 펜으로 따라 그려주세요. 여러 색을 사용합니다. 배경도 레이스 무늬로 채워주세요. 테두리를 따라 종이를 접어주고 쓰리디 펜으로 옆면도 만들어줍니다. 종이를 떼고 연결 부분을 더해줄게요.
쓰리디 펜으로 정말 귀여운 포켓몬 케이스를 만들었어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이제 피카츄가 저의 모든 전화를 받아줄 거랍니다. 운동화가 필요해요. 좋네요. 달려볼까요? 아야! 기다리시는 사장님께 도착했어요. 이 자리는 예술과 패션 쪽인데 어떤 일을 하셨었죠? 음, 저 이 반지들을 삼 분 만에 만들었어요. 그건 너무 심플한데요? 그리고 운동화도 몸이 안 좋아 보이네요. 정말 창피해요. 하지만 저 쓰리디 펜 좀 써도 될까요? 제가 대단한 라이프 핵을 보여드릴게요. 찢어진 운동화 고치기. 바로 더 좋아졌다고요. 정말 대단하네요. 합격입니다. 오늘 중요한 시험이 있어요. 그리고 벤은 빈손으로 오지 않았죠. 그게 뭐죠? 제 아름다운 그림이에요. 유리와 플라스틱으로 만든 셰익스피어의 글이라고요. 멋진데요? 저기 선반에 두면 시험을 잘 보도록 기운을 줄 거예요. 빈티지 손글씨를 프린트하고 쓰리디 펜으로 따라 그린 다음 글씨와 물결 무늬로 이어주세요. 종이에서 떼어낼게요. 송곳으로 유리판에 구멍을 뚫고 끈을 넣어서 아크릴 유리 두 장에 책을 만들어주세요. 글씨를 넣어줄게요. 시험이 시작했어요. 진정해 얘들아. 내가 다 준비했어. 모든 답을 저기다 숨겨놨다고. 살짝 보고 베껴서 적으면 되지. 뭔가 이상한데요? 다들 목이 부러질 것 같아요. 자, 이제 앞으로 내세요. 우와, 믿을 수 없어요. 다 맞았는데요? 역시 다들 컨닝을 한 거였어요. 다시 그림 좀 가져와 볼래? 쓰리디 펜도 이제는 제대로 보셨겠죠? 수업 끝! 새로운 북마크가 필요해요. 방금 생긴 이 펜을 써볼까요?
프린트된 그림을 뒤집어서 연필로 칠해주세요. 종이 위에 두고 연필로 그림을 따라 그릴게요. 북마크를 자르고 쓰리디 펜으로 칠해주세요. 치마에 무늬를 더하고 머리도 따라 그려요. 얼굴은 잉크펜으로 그려줍니다. 멋져요. 빠르고 우아한 북마크 완성! 좋은데요? 아예 저를 위한 회사를 만들어 볼까요? 엄청난 사진을 찍어볼 거예요. 이 상태로는 안 되겠는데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보세요? 성형외과죠? 저 지금 갈게요. 안녕하세요. 제 사진들은 우주에서 가장 별로일 거예요. 도와주실래요? 그럼요. 여기 누워보세요. 이제 예뻐질 준비하세요. 벌써 세 시간째예요. 아주 새롭고 혁신적인 수술이라고요. 위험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충분한 가치가 있어요. 쓰리디 속눈썹을 소개합니다. 헤어 컬러를 구부리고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중간에 붙일게요. 쓰리디 펜으로 줄을 그리고 긴 속눈썹을 더해주세요. 끝은 가위로 정리할게요. 테이프에서 떼어내고 상자에 넣어줄게요. 우와, 선생님이 절 살렸어요. 제가 꿈꾸던 속눈썹이네요. 크고 화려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모든 사진이 완벽할 거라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이요. 일이 끝났나요? 드디어! 그리고 고양이 룩파티에 초대됐어요. 준비할 시간은 없는데 어떡하죠? 쓰리디 펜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완벽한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플라스틱 조각에 머리띠를 따라 그려주세요. 귀를 더하고 쓰리디 펜으로 귀 모양을 따라 그린 다음 떼어낼게요. 귀를 세워놓고 베이스를 그려주고 위에 볼륨을 더해주세요. 머리띠에 붙이고 끝을 하얀색으로 입혀서 털처럼 표현해줄게요. 뒷면은 회색으로 칠해줍니다.
고양이 귀가 잘 어울려요. 이제 수염만 있으면 되죠. 야옹! 파티 준비가 끝났어요. 저희 라이프 핵과 만들기가 어땠나요? 여러분은 쓰리디 펜으로 뭘 만들 건지 적어주세요. 긴 속눈썹, 멋진 반지, 아니면 컨닝 페이퍼인가요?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로운 만들기와 라이프 핵들도 놓치지 마세요.